요즘 들어 무릎이 시큰거리고 작은 충격에도 멍이 잘 드시나요? 검진에서는 칼슘 수치는 정상이라는데 뼈가 약해진 느낌이 든다면 문제는 칼슘이 아니라 칼슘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마치 시멘트는 충분한데 벽돌을 고정할 기술자가 없는 상황. 그 역할을 하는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K입니다. 비타민K는 혈액응고에 관여하는 비타민으로 부족하면 작은 상처에도 출혈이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것만 알고 계셨다면 비타민K의 절반만 알고 계신 겁니다. 비타민K는 뼈 건강, 그리고 심혈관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비타민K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비타민K1과 비타민K2입니다. 비타민K1은 주로 혈액응고에 관여하며 광합성을 하는 녹색잎 채소에 풍부합니다. 시금치, 케일, 양배추처럼 초록색이 진할수록 비타민K1 함량도 높아집니다. 국내에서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공식 인정된 것도 이 비타민K1입니다. 반면 비타민K2는 뼈와 심장 건강의 숨은 핵심입니다. 우리가 섭취한 비타민K1 일부는 장내 유익균에 의해 비타민K2로 전환됩니다. 또 청국장, 낫또 같은 발효식품, 치즈나 육류를 통해서도 비타민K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비타민K는 왜 뼈 건강에 좋을까요? 비타민K는 칼슘이 뼈에 제대로 붙도록 돕는 단백질 생성을 활성화합니다. 칼슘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. 비타민K가 부족하면 칼슘은 뼈로 가지 못하고 혈관벽에 남아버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쌓인 칼슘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K는 뼈를 지키면서 혈관을 보호하는 이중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섭취 방법도 중요합니다. 비타민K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공복보다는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흡수에 유리합니다. 기름기 있는 식사와 함께라면 흡수율은 더 좋아집니다. 하루 권장 섭취량은 남성 약 75마이크로그램, 여성 약 65마이크로그램입니다. 현재까지는 고용량 섭취로 인한 뚜렷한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았지만 혈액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오늘은 비타민K의 효능과 섭취량, 섭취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건강정보티비 웰플레이스였습니다.